네, 이번에는 발키리 설명드릴게요. 발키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발키리 축복. 발키리 축복 지금 쓰는 현재가 제가 여태껏 다 써본 결과에서 비롯해서 나온 결과예요. 이게 가장 딜도 잘 나오고 쓰기도 편하, 편하고, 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다는 점, 그리고 추천드리는 거예요. 네, 발키리 축복. 자, 뇌신의 영역 버프에다 넣었어요. 얼음 방패. 신들의 탄생, 번개의 창 버프에다 넣었죠. 그리고 돌진의 창. 네, 이게 문제예요. 일단 버프 두 개는 무조건 확정으로 넣어야 돼요. 이게 필수, 필수. 어, 필수예요, 필수. 일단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뇌신의 영역. 뇌신의 영역을 버프로 넣을 경우에는, 네, 여기 뇌신의 영역을 발동. 네, 네, 이게 공격 그 액티브 스킬에 넣었을 경우에는 스킬이 나가요. 이 뇌신의 영역이라는 그 스킬이 나가는데, 어, 버프로 넣을 경우는 더 이상 뇌신의 영역이 발동되지 않지만, 활성화되지 않지만 일반 공격 시 목표의 전기 저항을 감소시킨다. 네. 전기 저항을 감소시키는데 이게 뭐 어떻게 뭐 구체적으로 뭐 제가 뭐, 뭐 퍼센트나 이런 걸 뭐 다 따지고 이렇게 설명드리긴 좀 애매하지만은, 그래도 이 저항을 감소시켜 가지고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네. 다른 발키리 인연보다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눈에 띄어요. 네. 눈에 보일 정도로 이게 효과가 나오고요. 신들의 탄생. 이걸 버프로 넣었을 경우에는 더 이상 눈사람을 생성하지 않지만 목표의 빙결 이상을 부여 시 얼음 폭발이 발동된다. 그 아까 아, 이따 음, 이거 설명드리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꽃 모양으로 이렇게 퍼져나가요. 그러니까 설명을 이거 보여드려야겠다. 보이, 보여드리는 게 더 나으니까. 그리고 참고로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이 버프가, 이 발키리 축복을 버프에 넣었을 경우 적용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런 걸 방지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버프를 두 번 쓰세요. 한 번 썼죠. 풀고 한 번 더 쓰세요. 그럼 확실하게 적용이 돼요. 총 버프를 두 번 키세요. 그러면은 어, 적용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신들의 탄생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꽃 모양 같은 거 나오죠. 퍼지죠 막. 이게 얼음 폭발이에요. 네, 이게 효과가 보이죠? 이렇게 터져 나오죠. 이게 신들의 탄생 발키리 효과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점프 어택에 점프 어택에 돌진의 창. 네. 장창을 던지는 방식이 병, 반, 방식을 변경하고 제자리에서 장창을 계속 던진다. 이게 지금 점프 어택을 쓰면 여기 활이, 이 창이 나가요. 그죠? 창 이펙트가 나가죠. 근데 이게 어, 일 시즌 때, 일 시즌 때 공격 스킬에다가 이런 돌진의 창을 넣으면은 이게 일반 공격으로 적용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대, 적용이 되는 직업도 있어요. 이게 적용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리고 이게 더 좋더라고요. 어, 다른 거 다 써본 결과 이게 최고 좋아요. 예, 점프 어택에다가 이 돌진, 돌진의 창을 넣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확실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반 공격, 공격이 적용되는, 그러니까 일반 공격이 이거예요. 평타. 이 평타가 이 돌진의 창을 쓰면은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얘한테도 적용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데미지도 잘 나오고, 예, 돌, 이 돌진의 창을 넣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는 점. 네, 발키리 축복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발키리 축복은 뭐 별거 없네요. 뭐 이렇게 끝.